네, 안녕하세요. 다생다튜브 채널의 람보르입니다. 자, 우리 호스필드 한 쌍. 아우, 귀엽죠? 여기 오른쪽에 있는 애가 이제 암컷인데, 이 친구가 지금 이제 갑연화증에 걸려가지고 갑이 좀 말랑말랑 거려요. 물론 그 전보다는 이제 단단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은 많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이 친구가 부족한 게 이제 칼슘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먹이를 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, 자, 치커리를 준비를 했어요. 천년초 가루랑 그리고 갑오징어 뼈 가루를 이렇게 뿌려줘, 더스팅을 해줬어요. 뭐 이렇게 하면 이제 어떤 분들은 이런 말을 하실 텐데, 갑오징어 뼈를 주면 되지 않냐. 근데 여기 있는 친구들이 갑오징어 뼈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저도 먹지 않습니다. 그래서 생각한 게 이제 갑오징어 뼈 가루를 이렇게 뿌려주면은 이제 칼슘 보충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한번 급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아이고, 잘 먹네. 야, 너는 거기 올라오면 네가 먹어야 돼, 칼슘을. 네가 먹어야 된다고, 네가. 응? 이거 먹어라. 이야, 먹나? 어우, 그렇지, 먹네. 아, 보통 갑연화증에 걸리면은 활동성도 떨어지고 식욕 저하가 돼서 이제 안 먹는데, 와, 얘네는 다행히도 활동성이 엄청나고 잘 먹죠. 엄청 잘 먹어요. 아이고, 잘 먹네. 이렇게 잘 먹어야지 갑연화증도 금방 사라집니다. 아, 근데 이거 꼭 이렇게 위에 올라가서 먹어야 되니? 야, 배 다 묻어가지고. 아이고, 잘 먹네. 아, 다행히 너무 잘 먹는 것 같아요. 그래, 이렇게 잘 먹어야지. 이 갑도 이제 단단해진다고. 응?
아이고 잘 먹는다. 물론 이제 갑이 단단해지려면 엄청 오래 걸리긴 해요. 진짜 길면은 1년 이상 걸릴 수도 있고. 근데 그거는 이제 그 거북이가 식욕이 얼마나 좋고 이제 활동성이 얼마나 좋냐에 따라서 그 기간이 이제 단축이 될 수 있습니다. 뭐 이렇게만 잘 먹어준다면야 금방 갑이 단단해지지 않을까요? 근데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게, 이 햇빛 일광욕을 좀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, 이제 날도 좀 좋아져가지고 사무실을 한번 데리고 가서 일광욕 해줄까 이런 생각도 들긴 했는데, 아직은 좀 날씨가 믿질 못하겠어요, 날씨를. 아침에는 그래도 조금 좀 쌀쌀한 편이긴 하라서 그것도 그렇고, 일단 사무실에 지금 사육장도 없습니다. 그게 조금 아쉬워요. 햇빛 일광욕 좀 자주 해주면은 더 빨리 갑이 단단해질 것 같은데, 참 제가 시골에 살았으면은 금방 나을 텐데 좀 그게 좀 안타깝네요. 그래서 제가 최대한 할 수 있는 거를 지금 해주려고 해요. 자, 이런 식으로 우리 호스필드 한 쌍을 케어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케어하고 있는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. 애들이 이제 갑이 이제 튼튼해지는 그 과정을 좀 보여달라고 하시더라고요, 어떤 구독자분께서. 근데 그 과정을 보여드리기에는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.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해요. 그 과정을 보여드리려면은 거의 1년 이상을 촬영한 다음에 그걸 이제 편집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, 그러려면 참 오래 걸리겠죠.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만큼만 이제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찍을 수 있는 만큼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역시 다생다. 제가 잘 한번 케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 감사합니다.